제가 옛날부터 나는solo 리뷰할 때 여자분들이 어설픈 친절을 베풀면 안 된다, 남자들 얘기도 굳이 들어줄 필요도 없고 여자분들이 더 차갑고 도도해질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 자주 했거든요. 바로 미스터 한님 같이 뭔가 여자분들이 괜히 뭔가 쓸데없이 친절 베풀었다가 혹일 수가 있어요. 남자분들은 내가 너한테 이렇게 얘기해 너를 특별하게 생각해가지고 나의 이런 개인사도 얘기했는데 이랬는데 너 분명히 나를 좋아하니까 얘기 들어준 거잖아. 근데 너 나를 선택 안 해? 너 나를 배신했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니까. 그래서 쓸데없이 여자분들 어설프게 친절 베풀면 안 돼. 바보 같은 거야 그거. 오해를 사는 걸 넘어가지고 적을 만드는 거가 될 수도 있어. 나의 친절이 자칫 잘못하면은 원수를 만들 수도 있다니까. 미스터 한님도 좀 웃긴 게 본인의 개인사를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상대방이 잘 들어주면은 그 상대방이 나를 만나줘야 되나? 물론 이십삼 기 옥순씨가 막 여지를 주고 다니고 미스터 한하고 마치 잘 된 것처럼 뭐 한술 더 떠가지고 미스터 한이 여자들하고 다 같이 있내서 재밌게 있으려고 하니까 그거 보면서 또 막 갑자기 막 울컥해가지고 화장실 가서 즙짜고 오열했잖아요. 그런 막 꼴불견 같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긴 했는데 아무튼간에 그런다 한다 하더라도 이십삼 기 옥순은 어차피 미스터강 회계사니까 선택하는 거야 뻔히 예상되는 결과였고 본인 선택 안 해줬다 해가지고 이렇게 상처받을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십삼 기 옥순씨가 뭐 자청하긴 하지만은. 클로버 비님께서 이십삼 기 옥순은 미스터 한한테 그 얘기를 들은 후에 진지하게 거절 의사를 밝혔어야 돼요. 근데 이십삼 기 옥순은 인기놀이 하느라고 아, 미스터 권한테 거절했을 때처럼 딱 거절하고 끝냈어야 되는데 거절하고 나서 미스터 권한테도 또 여지 주고 미스터 한 기껏 이렇게 한 다음에 얘기 다 들어주고 나서 제대로 선을 긋지도 않고 이십삼 기 옥순 계속 자처하고 있는 거야. 본인 혼자서 인기에 취해가지고 막 지금 인기놀이 하고 있는 거야. 인기에 취해가지고. 이렇게 애매하게 굴잖아요. 애매하게 이 남자 저 남자한테 여지 주면은 반드시 그거에 대한 대가를 치릅니다. 나는solo 안에서 뿐만 아니라 솔로나라 안에서든 실제로 솔로나라 밖에서든 어설프게 남녀관계에서 애매한 관계를 갖잖아요. 특히 남사친을 둔다거나 그딴 헛짓거리 한심한 그런 걸 하면은 반드시 대가를 치른다는 거죠. 아무튼 이십삼 기 옥순씨가 그렇게 여지를 주고 다니는 것도 문제긴 하지만은 미스터 한님도 내가 너한테 진심이니까 너도 나한테 진심이어야 된다, 이것도 좀 별로였어. 저는 한편으로는 십일 영숙님한테 그렇게 나는 오늘만 산다면서 그렇게 말해놓고 이십삼 기 옥순한테 선택 못 받으면서 미스터 한이 상처받았다고 하니까 꽃이다 맛동산 느낌도 있었어요. 마치 십일 영숙밖에 없는 것처럼 그렇게 기껏 해놓고 쎄쎄쎄에다가 뭐 우쭈쭈 우쭈쭈 막 그랬잖아요, 십일 영숙님한테. 그러다가 이십삼 기 옥순한테 나한테 넘어올 것 같으니까 바로 십일 영숙 버리고 이십삼 기 옥순으로 갈아탔잖아. 그래서 분명히 이십삼 기 옥순하고도 안 됐겠지 하면서 지켜봤는데 역시나 이십삼 기 옥순은 회계사 선택해가지고 미스터 한이 세대고 선택 못 받고 상처받았다고 하니까 꽃이다 맛동산이었어. 그리고 오늘 이십삼 기 옥순이 보니까 미스터 한한테는 아예 그 마음도 없었어요. 지나칠 때 잠깐의 뭐 고민도 없이 지나치더라고. 그리고 데이트하러 나갈 때도 미스터 한이 누워가지고 이십삼 기 옥순씨가 자기한테 말을 걸어주길 기다리고 그랬는데 아무런 신경도 안 쓰고 그냥 나가버렸잖아요. 이십삼 기 옥순은 그냥 생각 없이 미스터 한의 가정사 개인사 그냥 들은 거예요. 거기에 그냥 공감해준 거고. 저는 이런 쓸데없는 공감이 화를 자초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십삼 기 옥순 씨는 뭔가 남사친이 있을 것 같아. 이십삼 기 옥순 씨 하는 거 보면은 뭐가 선이 없어. 뭐를 쓸데없이 내가 그렇게 이 사람하고 잘 될 것도 아닌데 뭐 그런 얘기 다 들어주고 있어. 미스터 권한테는 여지주고.
이십삼 기 옥순은 화를 자초한다는 생각합니다. 집까지 짜면서 공감해주고 놓고 미스터 강한테는 막상 미스터 강 좋아하면서 따지러 가고. 저는 이십삼 기 옥순처럼 이런 거는 이런 스타일은 착한 게 아니라 생각해요. 이건 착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십삼 기 옥순처럼 이런 스타일하고 연애하잖아요. 사귀는 남자가 피말려요. 왜냐면 이십삼 기 옥순 씨는 왜? 어, 나는 여기 미스터 한이 힘들어하길래 이 얘기 들어준 거야. 내가 뭐가 나빠. 미스터 한이 힘들어가지고 나는 여기 공감해준 건데. 이런 마인드예요. 아, 이렇게 미스터 한이 힘들다는데 그 얘기 들어줘야지. 그러면 아예 내가 뭐 쌩까야 돼? 이런 식으로 오히려 역으로 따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말이 안 통해. 현명한 여자들은 내가 만나는 남자를 신경 쓰이게 하질 않죠. 지 감정이 더 우선이 아니라 내가 만나는 남자가 신경 안 쓰게끔 그런 오해 살만한 행동들을 안 하는데 이십삼 기 옥순은 그냥 일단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이제 다음 주에 미스터 한이 이십삼 기 옥순한테 뭐 따질 건 따지고 나 이런 부분은 서운했다 그러면서 얘기할 것 같은데, 이십삼 기 옥순 씨가 너도 너무 괜찮은 사람인데 지금 미스터 강이 더 좋아 이런 식으로 이제 미안해하면서 즙짜는 그림으로 나오겠죠. 뭐. 미스터 한은 애써 좋은 사람인 척하면서 이십삼 기 옥순 너 잘 되라고 응원해주겠다고 이렇게 물러날 것 같고 그런 그림 예상해봅니다. 다음 주에 이제 그 이십삼 기 옥순 즙짜는 거는 아마 그런 식으로 이제 될 것 같아요, 스토리가. 아까 어떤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십삼 기 옥순은 오늘 데이트하러 나가기 전이라도 미스터 한한테 확실하게 선을 그어주고 나갔어야 돼요. 나는 이제 미스터 강한테 전념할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나갔어야 되는데 기껏 미스터 한 얘기에 공감해주고 즙 짜놓고 미스터 한 선택 안 해놓고 하니까 뭔가 미스터 한 입장에서는 기분 나쁜 거죠. 물론 꼬시다 맛동산 느낌도 있지만. 그리고 미스터 한은 오늘 미스터 권이 꼬였다 이러니까 미스터 한이 불러가지고 이제 누워서 대화했거든요. 미스터 한은 이십삼 기 옥순이 나 말고도 나하고 미스터 강 말고도 미스터 권한테도 이십삼 기 옥순이가 또 어장질 했구나 이거를 또 미스터 권한테 들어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스터 한은 어떻게 보면 더욱더 이십삼 기 옥순에 대해서 얘는 지금 이 남자 저 남자 다 이제 여지 주고 다니는구나 해가지고 좀 감정이 더 안 좋은 상황도 있다는 생각을 해요. 지금 시간이 없는데 근데도 불구하고 이십삼 기 옥순이가 이렇게 정리는커녕 더 복잡하게 만드니까 십일 영숙님도 십일 영숙님이지만은 미스터 한도 이십삼 기 옥순한테 이제 좋은 마음을 갖기가 어렵지. 근데 미스터 한도 좀 이상해요. 자기 과거사를 들으면 선택해야 되나요? 물론 방송에서 내용은 선택을 안 해준 게 막 상처받았다 그런 위주로 나오긴 했는데 오늘 이십삼 기 옥순 씨가 미스터 강이랑 데이터를 나가기 직전에라도 나랑 따로 얘기해주길 기다렸는데 그거 안 해주니까 거기에 대한 서운함이 나온 것 같아요. 물론 미스터 한도 십일 영숙한테 계속 애매하게 굴다가 십일 영숙한테 상처 줬기 때문에 미스터 한이 상처받는 것도 꼬시다 맙동산이긴 해. 근데 이제 나름대로 미스터 한은 이십삼 기 옥순하고 잘 되는 줄 알았던 거지. 그리고 내가 십일 영숙하고 정리하고 이십삼 기 옥순한테 그렇게 마음 편하면서 이제 노선을 바꿨는데도 불구하고 이십삼 기 옥순은 전혀 뭔가 거기에 대한 이제 피드백 없이 바로 미스터 강이랑 가버리니까. 근데 그런 서운한 부분에 대해서 다음 주에 얘기 많이 할 것 같습니다. 혼잣말 해놓고 뭘 그렇게 바라나요 라고 하시는데 이십삼 기 옥순이니까 집을 안 짰으면은 이 미스터 한도 그렇게 많이 바라는 게 없었을 것 같아요. 이십삼 기 옥순 씨가 쓸데없이 공감하지 말아야 될 것까지도 막 공감하면서 막 집자고 막 그리고 대화하고 나서도 사람들하고 다 같이 있을 때 미스터 한이 애써 괜찮은 척 하면서 장난치고 그러니까 그거 보고 또 울컥해가지고 방에 들어가서 오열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스터 한이 계속 오해를 하고 있는 거죠. 이십삼 기 옥순 나 좋아하는구나 오해하게 만들었어요, 이십삼 기 옥순 씨가. 미스터 한도 뭐 그렇게 잘한 게 없긴 하지만은 이십삼 기 옥순의 그런 원인 제공 행동의 문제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늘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자분들은 괜히 쓸데없이 남자들한테 친절 베풀면 안 돼. 그래서 쓸데없이 막 얘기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그런 데다가 그런 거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특히 여러분, 오늘 미스터 한이 그런 얘기를 했거든. 인터뷰할 때 이십삼 기 옥순하고 초월적인 얘기를 했었는데 나를 선택 안 해줘서 서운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깊은 얘기를 나누었는데도 불구하고 나한테 안 와줘서 기분이 안 좋다, 너무 안 좋다, 상처받았다 얘기했는데, 제가 얘기하죠. 상대방이 나하고 아직 그렇게 깊은 사이도 아닌데 자기의 개인사 가정사 털어놓는다면 그런 얘기 들어줄 필요가 없다고. 자리를 뭐 뜨던가 화제를 전환하던가 해야지, 그거를 바보같이 계속 듣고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꼬인다니까. 기억나시죠? 제가 저번 주에 얘기했을 거예요. 저번 주에. 괜히 제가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상대방의 그런 비밀, 개인사, 가정사 그런 게 상대방이 그런 얘기한다 해가지고 내가 들어주잖아요. 가끔은 나는 얘랑 이런 그런 사이가 아닌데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든다면은 대화 주제를 이제 전환시킨다거나 그 자리를 피한다거나 해야 돼. 만약 듣고 있는 것도 바보 같은 거야. 다 이게 본인이 자초하는 거예요. 계속 들어주다 보니까 내가 이런 얘기를 남한테도 안 하는데 이 사람한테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을 특별하게 생각한단 말이죠. 근데 왜 그거를 왜 들어주고 있어, 바보같이. 그런 얘기를 하는 미스터 한도 이상한 사람이지만은 그런 얘기를 곧이곧대로 막 짚자면서 엄청 경청하고 들은 이십삼 기 옥순도 잘한 건 없다. 다른 얘기 하자고 하면서 대화 주제를 돌릴 수도 있고 해야 돼요. 아무튼 여자분들은 쓸데없이 공감이나 친절하면 안 된다. 특히 남자한테.